피곤해 보이는데?
아니야. 눈 크게 뜨고 있어.
아니, 너 되게 피곤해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야!
너 피곤해 보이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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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피곤하잖아.
피곤해 보여.
아니야.
봐봐. 아빠 얼굴 봐봐. 응? 피곤해 보여. 안 피곤해? 알았어, 알았어. Merry Christmas. 자, 좋아요.
집이 너무
아빠 보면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모자 쓰고 해, 주아야.
뭐야?
노래가 안 나오잖아. 노래가 멈췄잖아.
왜 멈 찍어 먹어?
아니야.
야, 예쁜 표정.
알았어.
아빠 찍고 있다. 예쁜 표정. <laughs> 아, 오, 맛있어.
아, 맛있어.
아, 오, 맛있어.
맞다.
아, 오, 맛있어.
맛있어.
<laughs>
<laughs>
자, 어휴, 많이도 먹네.
또,
또?
저도요.
또?
<laughs> 다다야.
또? 톱이라고 해서 너 뭐, 아빠 뭐라 그랬어?
다다야.
뭐라고 할 거야, 너 이제?
스톱.
스톱.
<laughs> 왜 다 떴어요?
없어. 없네.
그만 다 눌러줘요.
없어 이제. 뭐 했어요?
응?
봐봐. 그럼 그렇게 하고 설명해봐.
뭘요?
뭐 하셨어요, 맥가이버 씨?
페인트 칠이요. 팝콘색.
팝콘색.
어.
대단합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지금 미세하게 안 맞네.
인테리어 전문가 황유주 씨.
네?
인테리어 전문가 황유주 씨였습니다.
예!
예.
이게 지금
맥가이버 등록하실 건가요?
<laughs>
자, 이거 보고 <laughs> 뿌이 한 번만.
아! 뿌이! 아이고.
하얀 벽장이 됐네.
아, 됐어, 가. 하지 마.
하얀 벽장이 됐어요. 붕붕붕붕붕.
왜?
출발! 됐다. 누가 만든 눈사람이야?
좋아가.
응. 웃고 있어?
네.
<laughs>
어떤데? 왠지 궁금해봐.
어떤 주아가 올까 또 궁금하네. 또 조용한 주아가 오네. 얌전한 주아야.
아니야, 펭귄 좋아야, 펭귄 좋아.
아, 펭귄 주아야. 아이고, 우리 펭귄 주아, 예쁜 펭귄 주아가 왔어요. 궁금하네. 귀여운 주아 또 안 오나? 아빠 귀여운 주아 또 보고 싶은데. 아우, 시끄러. 아빠가 제일 안 좋아하는 주아가 또 왔네. <laughs> 시끄러운 주아. 제일 아빠가 안 좋아하는 주아야. 아빠는 귀여운 주아 또 보고 싶은데. 응? 어, 귀여운 주아가 오고 있다. 아이고, 이뻐라. 귀여운 주아 입이 왜 그래? <laughs> 귀여운 주아. 펭귄. 이거는 부엉이 주아 아니냐?
어. 좋아.
오리 주아야? 꽥꽥꽥. 꽥꽥 하면서 와야지 그러면.
꽉꽉꽉꽉꽉꽉꽉꽉 꽉꽉꽉꽉 꽉
우와, 오리 주아가 오고 있어. 아이, 이뻐. 네, 아이, 궁금해. 아유, 내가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주아네. 아빠가 싫어하는 주아 또 왔네. 다른 주아 빨리 오라고 해주세요. 올까 궁금하네. 무슨 주아예요?
피아노 좋아야.
아, 피아노 주아야.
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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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어?
방학 좋아.
방학 주아?
응, 방학 좋아.
방학 주아 뭐야? 오두방정 주아 아니야?
응, 방학 좋아야. 방학 좋아 또.
반박 주아 뚜. 오두방정 주아다. 우! 아유, 시끄러운 오두방정. 아, 우! 뿌이 뿌이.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 와, 서우랑 주아집이야? 여기 뭐야? 어린이집이야 뭐야?
이거 킹의 집이야, 킹의 집.
어? 여기 풀립반이야?
아.
여기 풀립반인가봐. 어? 봉.
내외 아니야.
가까이.
둘이 같이 이거 뽀로로로 나눠 먹게.
주아도 방금 웃어봐.
아빠 준비하고 있다. 빨리.
아, 엄마 봐야지, 엄마.
주아 붙어.
<laughs>